네.
1은 세제곱 하나만 하고.
하나마나.
빼기. 그럼 빼기죠, 그죠? 빼길 때는 여기에 홀수근 있죠, 그죠? 여기 이제 빼기가 되는 거야.
홀수근 있는 데가 B의 홀수근 있는 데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요거죠, 그죠? X 루트 x 마이너스 3x 플러스 3 루트 x 요렇게.
아.
알겠죠? 그러면 이제 얘네가 알아서 복잡한 게 없어져.
오케이.
그지?
네.
그래서 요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죠, 그죠?
네.
그래서 6x 플러스 2가 돼요.
어.
적분하니까 3x제곱.
더하기 2x. 2x. 2, 1.
2부터 1. 1이면 10에 4 빼기. 이렇게.
5, 16, 11.
7, 11, 7, 1.
와우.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묶어서 계산하는, 따로따로 해야 되면 이거 해야 되잖아. 적분을, 그죠? 근데 계산한다면 하니까 훨씬 더 간단하다 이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2번은 0부터 2분의 1. 여기다가 2분의 1부터 0까지네. 그죠?
뒤집어요.
그 뒤집어야 되죠. 그죠?
네.
그 다음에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그죠?
네.
그럼 여기에 이렇게 되죠. 0부터 2분의 1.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왜요?
요거 문자만 같으면 된다 그랬잖아.
근데 Y잖아요. X는 여기 있고 Y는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YY, XX 똑같은 말이야.
근데 이게 X야, 그러면 2X랑 2X랑 같아지잖아요.
상관없어.
근데,
왜냐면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 상수가 나오잖아. 그지? 어차피 그것도 상수야. X에 같은 문자에 적분하니까. 일부러 이거 바꿔놓는 거는 너 헷갈리라고 그러는 거야.
아,
여기를 X를 놓고 Y를 놓고. 결국은 이렇게나 똑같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그러면 이거 적분하려면 물이 못 돼. 지금 안 배웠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구간이 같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다. 분모 같잖아. 그죠?
네.
이렇게.
이제 이걸 적분하나요?
이게 약이 되잖아. 이거 뭐가 돼?
X.
X 빼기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기억하고 있죠? 인수분해.
네네.
이렇게 없애는 거야. 우리 아직 분수를 안 배웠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이게 뭐가 돼?
아, 나중에 분수도 배우나요?
그렇죠.
아, 네.
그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오케이.
Dx.
음.
응? 네, 3분의 이렇게. 이래죠?
네.
0, 2분의 1.
네.
뭐, 0은 뭐, 계산 안 할까? 이거 넣으면 3분의 8분의 1. 그죠?
네.
2분의 4분의 1. 2분의 1. 그죠?
음.
이거 번분수죠? 이렇게. 분모. 24분의 1, 4분의 1, 8분의 1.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아니, 이것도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해도 되지만, 3분의 1 곱하기, 이거는 뭐야? 8분의 1이죠?
아, 네.
이거, 이랑 똑같은 말이야. X세제곱에 3분의 1 곱한 거잖아.
네네, 맞아.
이렇게. 이것도 2분의 1에다가 2분의 1 제곱 4분의 1, 이렇게.
네.
그렇죠. No problem.
No problem.
24분의 1. 3 곱해야 되죠?
네.
12를 곱해야 되죠?
어우,
16.
6.
4, 4, 16. 또 되네.
오케이.
알겠죠?
네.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는 이게 y지만 x로 바꿀 수 있다는 거.
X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죠?
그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는 루트가 나오잖아. 그지? 한 대 쓰면 이렇게 정리를 해준 다음에 적분해줘라.
오케이.
오케이.